옥타 도쿄! 세 옥타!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동네에 가요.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노란 꽃잎처럼 내 맘에 사뿐히 내려앉도록 바람결에 스쳐갈까, 내 마음에 심어질까, 너에게 주고만 싶어요. 사랑을 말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있는 모습 그대로 너의 모든 눈물 닦아주고 싶어.
제17대 옥타도쿄 회장으로 선출되고 인준된 정경원입니다. 좋았던 부분들 더욱더 발전시키고, 그리고 우리 지회 전체 회원들이 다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어떻게든 제가 그래도 사무국장 5년 동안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 아주 작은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또 만들어 나가고, 그래서 또 많이 도와주시고 열심히 또 이끌어주시고 밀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웃을게요. 우리 손잡을까요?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 오늘은 안아줘요. 왜 자꾸 놓아주려 해? 놓아주려 해. 바람처럼 사라질까? 내 마음을 채워줄까? 나는 너를 보고 싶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있는.